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찬원TV 채널입니다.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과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제 인생을 바꿔주신 분입니다. 무명한 가수부터 지금 유명한 가수까지 우리 찬또배기 짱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A분이랑 일을 함께 했는데 우연히 이찬원에 대한 정보를 들었습니다. A씨는 예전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었으나 지금은 한국 연예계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A씨는 이찬원과 인연이 깊다고 전했습니다. 이찬원과 A씨는 1년 전 작은 행사에서 만났습니다. 당시 이찬원은 미스터트롯 대회에 참가해 인기를 많이 받았습니다. 반면에 A씨는 아직 익명으로 활동하며 어려움이 많아서 가수 은퇴를 앞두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은 A씨가 미스터트롯 경연 녹화에 참석한 중 한 명이었을 때 운 좋게 A씨를 다시 만났습니다. A씨는 미스터트롯 전 에피소드 응원에 참여했습니다. 이후 가수가 되려는 A씨의 열정은 참가자들의 무대를 보면서 더욱 강해졌습니다. 특히 A씨는 이찬원의 팬입니다. 그때 이찬원은 당연히 모릅니다. 미스터트롯 대회가 끝난 후 이찬원은 더 유명해지고 인기를 얻었습니다. 나중에 계속 몇 번이나 A씨를 만나서 그의 꿈을 알고 이찬원은 A씨가 가수를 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찬원은 A씨를 성악 수업에 소개해주고 좋은 성악 선생님에게 A를 가르쳐 주시기를 부탁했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A씨에게 기타, 피아노 등 배우기 쉬운 악기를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A씨는 약 1년간의 힘든 훈련 끝에 2020년 중반 메이저 가요 콩쿠르에 진출해 챔피언이 됐습니다. A씨는 항상 이찬원 선배님이 없었다면 지금의 나도 없었을 것이다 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있으면 저는 이찬원 선배님과 한 작품에 결합하고 싶습니다. 역시 우리 찬또배기, 우리 실망시키지 않습니다. 빨리 신곡을 나와주세요. 영원히 응원합니다. 위 정보는 확인되지 않은 뉴스에서 취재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가수 이찬원이 차가 없는 이유를 공개했습니다. 이찬원은 지난 15일 방송된 MBC 에브리원 예능 프로그램 떡볶이집 그 오빠에 출연해 솔직한 입담을 드러냈습니다. 이날 이찬원은 사람 만나는 걸 진짜 좋아한다고 운을 뗐습니다. 이찬원은 드라이브하는 것도 좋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내 차는 없다고 털어놨습니다. 그러면서 차가 없어서 항상 렌트로 빌려 탄다고 설명했습니다. 나가 운전하고 차 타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어린 나이에 차를 사면 겁먹들 것 같아서 자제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이찬원은 지난 2020년 상반기 종영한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순위 2위를 차지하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이후 예능 출연 등을 통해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한편 가수 임영웅이 재차 유튜브 뮤직 조회수 정상에 올랐다. 2월 25일 유튜브 음악 차트 및 통계에 따르면 임영웅은 최근 7일 한국 유튜브 뮤직 조회수 부문에서 1420만 건을 기록했다. 이로써 임영웅은 최근 7일 한국 유튜브 뮤직 조회수 1위를 차지했다. 임영웅은 지난 1월 브랜드 평판 가수 부문 1위, 트로트 부문 1위, 스타 부문 2위를 기록했다. 팬들을 살뜰히 챙기는 팬바보로 유명한 임영웅은 최근 유튜브, 팬카페, SNS 등을 통해 팬들과 활발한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2011년 12월 2일 개설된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는 일상, 커버곡, 무대 영상 등 다양한 영상이 게재된다. 구독자 수는 130만 명, 누적 조회수는 12억 5천만 뷰를 훌쩍 넘겼다. 해당 채널에는 1000만 뷰가 넘은 영상이 총 26개 존재한다. 임영웅의 뜨거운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대목이다. 영상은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그리고 좋아하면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